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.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Two and two 스윙! 손용준 타자를 돌려보내는 강건입니다.
첫 타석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
네. 자, 강건 선수가 잠깐 수줍게 몸을 움직이는 모습이 있었는데
확실히 이제 일 군 무대 오래 안 뛰어도 그 경험을 조금이라도 쌓는 것이 분명히 차이는 있어요.
그러게요. 낮게 들어갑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지금도 <laughs> 보여주네요.
자, <laughs> 자 이번엔 뚜뚜뚜.
<laughs>
이 선수들이 수줍어하긴 하는데 대체적으로 다 쑥스러워하거든요.
네네. <laughs> 맞아요.
근데 시키면 잘합니다.
<laughs> 하면서도.
네. 자, 이게 영상이 오래 남기 때문에 한번 할 때 또 잘하긴 해야 돼요. 자, 이승현 선수가 뭔가 또 준비하고 있네요.
어? <laughs>
자, 이승현 선수가 아, 이거 했네요. 칠 가, 칠 가인데 이게 본인이랑 좀 닮았다라는 이야기를 좀 듣고 있어서 아, 정성 들여서 박스로 좀 만들어 오고, 예, 본인 티셔츠까지 착용을 했다가 이제 유니폼 입고 타석으로 들어왔습니다.
네. 이글스의 미래죠.
네.
자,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
<laughs> 자, 최윤석 선수인데요.
<laughs> 네.
자, 최윤석 선수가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<laughs> 타석에 들어왔습니다.
중장거리 유형의 타자라고 그러고요.
네. 어우, <laughs> 진하게 했어요.
<laughs> 임팩트 있게 보여줘야 되는데
네.
카메라에 잡힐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
자, 이게 한꺼번에 세 명이서 같이 나와서 하다 보니까 네.
그러니까요.
그 폭삭 속았수다를 좀 따라한. 자, 다시 스윙입니다. 스윙. 이제 퍼포먼스를 보이면서 등장했습니다만 최윤석 선수 삼진으로 일단 돌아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대투수 아니고요. 대타자입니다. 동명이인 고양 히어로즈의 양현종 타자입니다. 자, 높게 손, 손에서 빠지는 공이었고,
올해도 일 군에서 뭐 많지는 않지만 아홉 경기 뛰었습니다.
예, 오늘 선배 베테랑 양현종 선배와 이름이 같다는 이유로 좀 대타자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왔고요. 아, 왼손으로 던지는 것까지 했었군요. 자, 뒤로 가는 파울. 나름대로 또 고글까지 잘 착용을 하고.
어, 나름대로 뭐 이게 볼에 바람 들어가는 거나 이런 것들을 좀 <laughs> 연구를 한 것 같은데.
어. 어깨만 좀 더 뒤로 갖다 넘어왔으면 좋았을 텐데.
네.
<laughs>
이승민 팔 번 타자로 이어지는데 아버지랑 같이 나왔어요.
와.
<laughs> 이게 어린 시절 그 사진을 다시 재현한 거래요.
<laughs> 네, 아. <laughs>
자, 오.
넥타이를 서로 매주는.
네네.
네. <laughs>
아버지와 함께 등장을 했던 이승민의 타석이고요. 오늘 수비에서 이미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자, 이병규 코치는 지금 삼 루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북부리그는 삼 루 코치가 이병규 코치가 나가 있고 일 루에 박정문 코치 나가 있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스윙. 작년 퓨처스 올스타 게임에서는 적토 망아지, 예, <laughs> 뒤에 다리를 달고 나와서 그 다리가 뭐 타석 밖으로 나가네 마네 이러면서 실랑이를 좀 했었는데, 자, 오늘은 아버지와 또 같은 팀으로서, 그때는 예, 이병규 지금 코치가 관중석에서 좀 보고 있었습니다만, 자, 이제 현장에서 함께 오늘 같은 팀으로 뛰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구속의 힘이라면 따라잡기 쉽지 않죠.
네, 다시 쳐요. 스윙 삼진! 마지막을 백오십삼 회 빠른 공으로 장식하는 엘지트윈스 소속의 박시원 선수의 시원시원한 피칭이었습니다. 잠시 후에 경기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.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입니다. 자, 그리고 유니폼이 좀 다르죠? 정훈입니다.
<laughs>
오, <laughs> 자, 정훈이 그 온몸을 쓰는 스윙을 잠깐 봤어요.
와. 아, 저렇게 다른 스윙을 하기 참 힘들 텐데요.
네, 어, 들어오는 루틴부터.
아까 가르시아도 그러더니 정훈이 또 나왔어요.
예. 방망이 한번 던졌으면 좋겠는데요. 아, 아직 아닙니다. 오. <laughs>
<laughs>
자, 올스타, 퓨처스 올스타전에 정훈이 왔습니다.
야, 제대로 연출했는데요.
예. 자, 이 후니햄을 지금 오마주하고 있는 헌정 타석 이태경. 지금 관중석에서 정훈이라고 하는 거죠? <laughs>
토템까지 지금
예.
아주 산뜻한 아이디어인데요.
자, 일단 밀어내는 것. 야, 이 커트하는 자세까지. 자, 그리고 네, 그라운드에 천사가 나왔어요.
어, 뭔가 나오는데요.
함수호. 자, 함수호 천사입니다. 자, 삼성 라이온즈 팬들이 참 지대하게 앞으로를 기대하고 있는. 오우!
자, 절제된 춤사위.
살짝 수줍으면서도 할 거 다 하네요.
네. 자, 앞으로의 행보를 지대하게 또 기대하고 사랑받고 있는 배심차함의 함수호입니다.
네.
자, 짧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근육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. 절제된 몸동작 잘 봤습니다. 함수호 선수. 자, 대타 이태경 선수 대신에 함수호입니다.
네.
자, 이제 중심 타선으로 이어집니다. 자, 심희윤 선수 뭔가 또 하나 했죠 지금. 미남 심희윤. 예, 이게 옛날 영화인데 그 늑대의 유혹 강동원 씨 등장하는 그 장면.
아, 네네.
네.
어, 잘생겼네요. <laughs>
어. 자, 이 장면에 제가 오디오를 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잠깐 조용했습니다.
도루도 여덟 개.
심희윤 선수의 등장 퍼포먼스고,
가장 팬들이 좋아하셨는데요. 아, 빨라요.
네.
박정빈.
자, 그리고 그 사이에 지금 이율예 선수. 자, 윤동희 선수의 유니폼을 입고 지금 타석에 들어온 박재엽인데, 사실 아마 때부터 윤동희 선수 유니폼을 사비로 구매를 하기도 했던 선수고요.
네. 아, 그 정도로 팬이었군요.
예, 윤동희 선수 타격폼 바뀐 것도 알아채는 선수입니다.
네. <laughs>
가르시아 정훈에 이어서 윤동희까지. 어, 이거 타격전 루틴.
나왔어요.
네.
<laughs>
삼 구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종혁. 전광판 영상으로 또 에레디아 목소리로 이제 이율예 선수가 호출이 됐고요. <laughs> 자, 랜디와 함께. 아, 섹시 가이. 지코의 유레카에 맞춰서. 어우, 선수들이 이게 어린 선수들이 끼가 진짜 대단합니다.
끼가, 끼도 있고 잘해요.
<laughs> 네, 그러니까요.
공도 약간 수줍은 듯 하다가도 판이 깔리니까 또 제대로 하고요.
자, 그렇습니다. 강렬한 등장, 그리고 이제 다섯 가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이율예입니다. 황진 주니어 김웅 선수가 마운드를 넘겨받고 있는 북부올스타고요. 일곱 경기 일 홀드 이 승 일 패 육 점 삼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자, 정말 한 시대를 풍미했던 대단했던 투수 김, 김상진 투수 또 코치로 오래 일했고요.
예.
그 바로 아들 상진 주니어.
지금은 또 상진 매직을 소속팀에서 만들어가고 있는 김상진 코치의 아들 네, 김웅 선수입니다.
네.
자, 김재상이 전광판을 보고 있는 이유가 이거거든요. <laughs> 자, 바나나 알러지를 추는 재현 끼끼. 오. 야, 마지막은 마지막은 저는 송성문 선수인 줄 알았습니다.
어.
자, 아까 박재현 얼굴 뭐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것 때문이었고요.
네. 제일 준비 많이 했네요.
네. 아, 준비돼 있어요. 일단 눈빛이 자신감이 있잖아요.
<laughs>
자, 끼가 넘쳐 흐르는 네, 박재현의 <laughs> 마지막 임팩트까지. 어우, 예. 한 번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선발 투수 감보아가 아니고 예, 마운드를 지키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.
어? <laughs>
이영재 선수. 자, 오늘 롯데에서 출전한 퓨처스 올스타 네 명 가운데 마지막이고요. 감보아를 오마주합니다. 열다섯 경기 이 홀드 사 승 일 패 삼 점 칠육의 평균 자책점을 <laughs> 기록하고 있습니다.
얼굴, 얼, 얼굴을 봐야 되는데요.
아, 수염 있어요. <laughs> 자, 감보아 선수처럼 팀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라는 코멘트와 함께.
네. 롯데는 뭐 사실 보물을 얻었죠. 시즌 중반에.
네. 어, 좋은데요. 일단 허리 숙이고 시작하는 그 루틴부터 배트 끝에 걸립니다. 파울. 자, 수염이 자꾸 떨어지죠. <laughs> 땀도 날 거고 이게 접착력이 <laughs> 생각보다는 떨어질 겁니다.
네. 그리고 저렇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다 보면 저게 안 붙어 있죠. <laughs>
예. 자, 이제 기아 이영재 선수 아까 대기 타석에서 이닝이 끝나버려서 아직 못 나갔는데 예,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.
네.
다람쥐 쪽이에요.
다음, 다음 이닝에 나와야죠.
네.
사실은 수비 쪽에서 더 좋은 평가를 기-, 어, 받고 있는데요.
예.
타격도 괜찮아 보이고. <laughs> 기다립니다.
자, 홈런 타자 다람쥐. 예.
<laughs>
잠시 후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슬라이더가 아주 좋은 선수고요.
아, 그리고 네, 아까 네, 타석에 못 나왔던 다람쥐가 한을 풉니다.
드디어 나왔어요. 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밤샌데 노래는 자, 기가 넘치는 다람쥐. 네, 이영재 선수 홈런 가겠다.
힘 있는 타자거든요.
네.
뭐 퓨처스 리그에서도 홈런을 열세 개나 때렸고요.
야, 이 거대한 다람쥐가 홈런을 치겠다는 의지를 담아서 예, 팬들에게 선사하는 홈런 춤.
저렇게 보니까 다람쥐가 더 커 보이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 자, 자이언트 다람쥐가 이제 타석에 들어서겠습니다.